안녕하십니까. 잘 주무셨죠? 자, 오늘 드디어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을 마칩시다. 네, 어, 아직도 많지만 그거는 이제 좀 다음에 하든지. 자, 기도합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을 마칩니다. 축복하시고 정말 우리의 이름이 창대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말씀은 제가 십이월 육일 천구백구십이 년 오이카스 교회에서 우리 오이카스 교회의 파운데이션, 중심적인 메시지다라고 삼십 년 전에 선포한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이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아멘. 아멘이십니까? 네. 와, 오이카스 교회가요, 삼십 년 전에 뭐라고 얘기했냐? 우리는 큰 이름이 창대케 되는 교회가 될 것이다. 아, 지금 생각하면 삼십 살짜리가 뭘 그렇게 대단했는지. 근데 하나도 틀린 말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아이알에스, intentionally, 아주 계획적으로 사랑하시고 진짜 사랑으로 하시고 리얼 사랑, 그 다음에 sacrificial, 헌신적인 사랑. 어저께 얘기했죠. 여러분, 아이알에스 사랑을 하시냐 말이에요. Is it intentional? Is it real? Is it sacrificial? 그거 자체를 묵상해도 뭐 엄청나겠죠. 구십이 년도에요. 그때 당시 삼십 년 전에 일본에서 어떤 교회가 시작했는데 이게 미친 듯이 자랐어요. 지금 다 없어졌지만 리버티라는 교회였는데 얘네들은 뭐 경제적으로 튼튼하고 막, 뭐, 뭐 전 세계적으로 백만이 막 모였고 어, 근데 무슨 교회였냐면 이게 일본 애들 스타일이었죠. 예. 리버티 교회는 뭐냐면 와서 프리 섹스, 그냥 막, 막 아무나 와서 교인들하고 같이 섹스하고 드러그 열심히 하고 조인하면은 자기 있는 재산을 다 갖다 바쳐야 돼. 재산을 다 갖다 바치고 나가서 일하는 것 다 갖다 바치고 와서는 막, 막, 막 추, 추하게 막 fornicate하고 서로 막 섹스하고 그룹 섹스하고 이게 완전히 미친놈들이었어요. 근데 그게 막 성장하는 교회였다. 그럼 그게 교회입니까? 아니죠. 미친놈들이죠. 왜? 교회는 몸된 예수님, 머리 대신 예수님의 몸된 것이 교회. 거기는 자기네 성욕과 자기네 이런 것이 머리가 됩니다. 우리 진정한 교회는 예수님만 센터, 예수님에 대해서만, 예수 그리스도, 그거를 다 누가 해요? 성령 하나님이. 그걸 가능케 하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시요. 그를 통해서 예수님이 영광받고 예수님의 이름이 영광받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영광받고 삼위일체 하나님이 이렇게 해서 그것이 교회입니다. 근데 많은 교회가 보면은 뭐 그 저 교회 가면은 뭐 목사가 설교를 잘해. 설교를 잘해서 교회가 성장하면 안 됩니다. 예수, 예수를 통해서. 제가 어 팔월 달에 그 기도 제목, 구월 달에 이제 기도 제목 보냈더니 어떤 젊은 목사, 제가 지금 멘토하고 있는 목사가 아, 막 너무나 좋은 이메일을 보냈어요. 목사님, 지금 우리 교회에서 부흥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미국에 돌아오시면 만나 도와달라고 하면서. 아, 저는 이제 너무나 이제 일 년 동안 저기 선교지도 갔다 온 목사였는데 갔다 와 보니까 막 불이 붙어가지고 이제는 더 이상 뭐, 뭐 만나서 예배 잘 드리고 뭐 설교 찍찍하고 아무도 변화받지 않는. I am tired. 자기는 그렇게 이제는 너무 피곤하다는 거예요. 뭐 예배는 열심히 드리는데 하나도 아무도 변하지 않는 교회. 이런 교회를 내가 왜 했을까? 그래서 정말 정말로 변화받는 교회, 뭐 이런 교회. 와우. 가슴만, 그 얘기만 들어도 막 가슴이 뜨거워지죠. 이렇게 질, 질이 있으면, 질이 있으면 양은 쫓아오는 거예요. 퀄리티가 있으면 quantity는 쫓아오게 돼요. 근데 우리는 너무 quantity를 먼저 앞세우는 거예요. 그러지 말자는 거죠. 그래서 정말 성경적으로 저도 사실 오이카스 교회가 뭐 시작하자마자 막, 막 백오십 명 너무 빨리 자라가지고 사실은 제가 셀 그룹으로 리빙 룸에서 해가지고 빌딩 필요 없이 그냥 cell group cell group이나 성장시키려고 그러는데 시작하자마자 막 백이십 명 되니까 그냥 예배당 빌려서 하다 보니까 그냥 보통 교회가 돼버렸어요. 내가 참 큰 실수였죠. 그때 내가 끝까지 막 무식하게 밀고 나갔어야 되는데 셀 그룹. 그리고 교회가 빌딩 없이 정말 예수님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만 창대케 해주는 예수님의 어떤 이름? Jehovah Jireh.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보니까 네가 우리 아버지께 하나님에 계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요구하면 내 이름으로 다 너에게 주실 것이다. 예수님의 말씀이죠. Jehovah Jireh. 여러분, 여러분 자녀를 키워봤는지 모르겠지만 저도 애 셋 키웠어요. 첫째가 서른일곱인데 이것들이 매일 저녁마다 식탁에 저녁 저녁 식탁 안에서 어 하나님 정말 오늘도 또 주실 건가요? 오늘도 맛있는 식사 주실 건가요? 그렇게 저에 대해서 의심을 갖고 살았다면 얼마나 제가 짜증이 날까요? 아버지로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얼마나 짜증을 낼까요? 우리에게 매일 일용할 양식을 달라 기도하라는 것 차원이 아니라 그걸 못 믿어서 자꾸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그럼 어떻게 우리의 관계가 깨져서 그게 어떻게 무슨 fellowship이 있겠습니까? 그죠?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이 주신다고 믿고 열심히 주를 위해 살고. 제가 오늘 또 특별 특강을 했어요. 어느 선교단체에서 그 모금에 대해서. 와, 그 모금을 하는 거 평생 선교하면서 그냥 자기의 시간이 다 모금하는 걸로 써버리면 선교지에서 선교 사역을 언제 하냐고. 주실 걸 믿고 밀고 나가야죠. 안 믿어져도 믿습니다. 배고파도 괜찮습니다. 선교 금식하죠. 뭐 이런 식으로 나가야 Jehovah Jireh, 우리에게 provide 하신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Jehovah Rapha는 또 뭐죠? Jehovah Rapha는 치유하시는 하나님. 치유하시죠. 아니 제가 일주일 동안 사십 시간 배운 게 치유하는 하나님. 큐어잖아. C U R E. Connect, understand, respond, and engage. 이거예요. C plus connect plus understanding is response. 뭐 해가지고 정말 전 세계적으로 얼마나 치유받아야 될 사람이 많습니다. 이게 뭐 카운슬링으로 오건 부흥회 해서 안수를 통해서 오건 치유받아야 되거든요. 우리 예수님은 치유하시는 예수님이었다는 거예요. 뭐 사도행전 보면은 계속해서 예수님이 치유하시고 아픈 자들, 죽은 자도 일으켜 세우셨는데 세 번째 이름은 뭐냐면 Jehovah Nissi. 니시가 뭐죠? Banner over. 나의 위에 펄럭이는 깃발이다. 나의 위에 깃발은 뭐냐 하면 전쟁을 나가 우리 백성이, 우리 군인들이 전쟁을 하고 이제 집으로 돌아오는데 멀리서부터 올 거 아니에요. 막 먼지가 일어나고 말도 오고 사람도 걸어오는데 야, 지금 그 깃발이 올라갔냐 안 올라갔냐. 왜 졌으면 탁 내리고 오고 이겼으면 깃발이 촥 자기네 나라 깃발이 막 위로 높은 장대 사람들이 막 치어하고 Jehovah Nissi banner over us. 여러분 우리 삶 속에서 얼마니 얼마나 많은, 그죠? 영적인 oppression, 그죠? 그래서 해방받았고 여러분 사람이 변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죠. 어떤 사람이 막 뭐만 조금 하면 막 팍 화를 내고 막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 그거 안 변합니다. 변하긴 변하는데 오래 걸려요. 그죠? 그거를 그냥 용납하고 기도해주고 또 분명히 하나님이 banner over 우리를 이길 거라고 믿고 계속 그래서 승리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할렐루야. 그 다음에 Jehovah Tsidkenu, 지리질, 지리질. 그게 뭐냐? Righteousness. 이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보니까 피, 피터가 베드로가 얘기하기를 우리 예수 이름 외에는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이름은 없다. 구원이 어디에? 예수의 이름으로 오는 거예요. 제가 엘에이에서 사역할 때 어떤 걸인이 거지가 길가에 있는데 나한테 도와달라고 해서 내가 너는 돈은 못 줘. 돈 주면 곧 가서 마약 먹으니까. 그래서 내가 너 배고파? 배고파요. 그래서 햄버, 옆집에 있는 가서 햄버거를 사다가 그냥 주지 않고 옆에 앉아서 물어봤어요. 길가에 나와서 사냐? 그랬더니 뭐 어쩌고 저쩌고 자기는 I am saved. 그래서 그래? 누구 어, 네가 구원받았어? 누구 이름으로 구원받았어? I'm saved by the name of King Kong. 그래서 내가 야, 이게 King Jesus는 모르겠지만 킹콩의 이름으로는 구원받지 못해. <laughs> 킹콩의 이름으로 구원받지 못합니다. King Jesus 이름으로. 그래서 우리가 의를 우리를 의롭게 하시는 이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 그래서 Jehovah Jireh 우리를 채워주시는, Jehovah Rapha 우리를 치유하시는, Jehovah Nissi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는. 자꾸 우리 여러분 우리 삶이 victoria 승리를 해야지 자꾸 number one 되고 성공, 성공과 승리는 다르거든요. 제가 삼십 년 전부터 이거 설교했네요. 제발 성공하려고 하지 말고 승리하십시오. Number one이 되려고 하지 말고 only one이 되십시오. 유일한 그 사람 하나님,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나의 righteousness, 의, 나의 의는 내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것. 그래서 그때 당시 벌써 척 콜슨이라는 사람이 Welcome to Mac Church 그래가지고 삼십 년 전에 척 콜슨이 우리 미국의 교회는 완전히 그냥 정크푸드, 맥도날드 같이 정크푸드만 우리 교인들에게 먹이고 있다. 그래서 영적으로 obese 하더니 삼십 년 뒤에 정신병자 트럼프 같은 사람이나 밀고 돼버렸잖아요. 와, 예수의 이름은 다 땅에 떨어지고 젊은 애들은 다 교회 떠나. 주여, 다시 한번 우리 우리 삶 속에 예수의 이름이 영광받는, 그래서 우리 교회의 이름이 영광받는, 그래서 우리가 새롭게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삼 절 말씀, 이렇게 삼십 년 전에 저의 초석을 놓았던 신앙의 믿음의 이것이 다시 한번 리마인드돼서 뜨겁게 뜨겁게 다시 한번 헌신하는, 그래서 큰 민족을 이루고 이름이 창대케 하는 복의 근원이 되는 삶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내일 뵙겠습니다.